할렐루야. 오늘도 복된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찬송가 삼백사십구 장 묵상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 말씀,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예수님의 좋은 병사, 병사는 전쟁을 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들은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와의 싸움입니다. 예수님의 좋은 병사로 고난을 받으라. 고난을 받는다라는 말은 주를 위해서 어떠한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참고 끝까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모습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좋은 병사로 마귀를 이기면서 승리하는 아름다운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저희들을 보살펴 주시고 특별히 영적 전쟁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예수님의 좋은 병사로 세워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권세와 능력을 의지하며 오늘도 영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나는 예수 따라가는 십자가 군사라. 주 이름 증언하기를 왜 주저하리요? 다른 군사 피 흘리며 나가서 싸울 때 나 혼자 편히 앉아서 바라만 보리요. 다른 사람 어쩌든지 나 주님의 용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 주의 일 맡기소서. 큰 싸움은 시작되어 용사를 부른다. 일어나 전쟁 마당에 다 어서 나아가자. 거룩하신 주님 위해 싸우러 나가자. 주님의 권능 힘입어 다 이길 때까지. 다른 사람 어쩌든지 다 주님의 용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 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 주의 일 맡기소서. 그 승리의 영광 위해 싸워야 하리라. 주 말씀 나의 힘 되니 겁낼 것 없도다. 모든 싸움 이긴 후에 그날이 이르면 승전가 높이 부르며 큰 영광 누리리. 다른 사람 어쩌든지 다 주님의 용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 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 주의 일 맡기소서.